2월 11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 받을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2절로 19절 말씀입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우리는 나사로의 부활 사건에 이어 나온 마리아의 향유 붓는 사건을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이 사건 역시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예표하는, 준비하는 그러한 사건들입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명절에 예루살렘에 온 큰 무리가 있습니다. 당시에 예루살렘에 명절에 온 이 무리는 세 부류로 나누어지는데, 첫째는 나사로의 부활을 들어서 익히 알고 있었던 베다니를 포함한 그 주변의 사람들입니다. 17절 말씀에 나와 있는 무리가 증언한지라 할 때 이 사람들이죠. 두 번째는 다른 도시에서 온 사람들로 나사로의 부활 기적을 들어서 알고 있는 사람들, 아마 이들은 숫자가 많았을 것입니다. 큰 무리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종교 지도자들, 이렇게 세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좀 과장된 표현이기는 하지만 역사가 요세푸스는 당시 예루살렘에 모인 유월절 순례자들의 숫자가 200만 명이 넘을 거라고 했습니다. 예레미야스는 당시 예루살렘에 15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숙박시설이 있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 큰 무리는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예수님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열광적으로 환호하고 있었던 것이죠. 같은 내용을 소개하는 누가복음 19장에 보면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에 가까이 오셨을 때 성을 보시고 우셨다 그렇게 증거합니다. 무리는 열광하는데 예수님은 왜 우셨을까요? 우리가 사용하는 말 중에 닭짓한다 그러한 말이 있습니다. 중요한 일은 제쳐두고 쓸데없는 일에 참견하는 행동, 어리석은 행동이란 뜻이죠. 여러분, 닭을 가만히 보면 머리를 가만히 안 두고 이리저리 움직입니다. 우리가 볼 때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닭짓을 했다 그럴 때 쓸데없고 어리석은 짓을 했다라는 표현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두 종류의 이와 같은 어리석고 쓸데없는 짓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첫 번째는 예수님을 죽일 기회를 찾고 있었던 자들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종교 지도자들의 행동입니다. 두 번째는 큰 무리들로 예수를 정치적 메시아로 기대하며 예루살렘의 평화를 가져다 줄 자로 믿었던 무리들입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 7장 9절에 보면 이마나 손에 입맞은 14만 4천 명이 예수님 앞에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찬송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종려나무를 흔든다는 것은 정복자를 환영하는 통상적인 방법인데요. 평화와 승리를 상징합니다. 여기 호산나 그렇게 외치면서 찬송했다 그래서 이제 구원하소서, 이 호산나라는 표현은 시편 118편에 나오는 호시아나라는 히브리 말을 그대로 쓴 건데요. 호산나, 이제 구원하소서. 아무리 예수님을 열광적으로 영접했지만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는 예수님은요, 정복자가 아니라 평화의 왕이란 사실을 깨닫지 못한 거죠. 만약 그것을 알지 못하고 호산나 했다면 그것은 쓸데없는 닭짓과 같은 행동이다라는 거예요. 후일에 나귀 타고 입성하신 예수님을 잘 몰랐던 이 무리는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현장에서 바라바 대신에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외치고 있었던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러한 것을 우리가 쓸데없는 닭짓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죠. 유월절 명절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신다는 말을 듣고 순례자의 큰 무리가 열광했습니다. 왜 그렇죠? 이들은 예루살렘의 정치적 평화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예수가 그들이 원하는 그러한 평화를 가져다 줄 줄로 기대한 거죠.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은 이후에 이어진 나사로의 부활 사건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참으로 절정으로 높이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중요한 순간에 열광하는 무리들 사이로 예수님은 어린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한 것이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승리와 평화를 상징하는 왕의 입성을 바라는 수많은 무리들의 환영 사이로 어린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예수님은 이렇게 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라는 거죠. 스가랴서 9장 9절에 보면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라 그랬어요. 여러분, 스가랴서에 의하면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왕은 공의롭다 그랬어요. 무슨 말이죠? 로마의 통치 아래 얼마나 많은 불의가 당시에 판을 쳤는지 오늘 스가랴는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왕은 공의로운 왕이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에 주변에 얼마나 많은 억울한 사람들이 있었겠습니까? 사람들은 아마도 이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라도 공의로운 왕, 그러한 왕을 기대했다는 거죠. 또 스가랴 선지자는 구원을 베푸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구원이란 새 시대와 새로운 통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에 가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다 그랬어요. 여러분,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평균적인 삶을 좋아하고 그것을 좀 벗어나면 극단이라고 부릅니다. 여기 넓고 쉬운 길, 현대 번역 성경에는 그렇게 되어 있는데 좁고 어려운 길로 번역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10장 9절에 보면 구원의 문은 예수님 한 분뿐이라 그랬어요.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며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는다.
스가랴 선지자가 말한 공의로우시고 구원을 베푸시는 그 왕이 들어오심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알아듣지 못하고 흔히 하는 말로 닭짓을 했다. 예수님은 왜 멋진 말을, 백마를 타고 입성하지 않고 나귀를 타고 입성했을까? 모든 사람이 종려나무 잎사귀를 흔들며 호산나 소리를 높여도 왜 예수님이 이렇게 했을까? 여러분, 우리가 잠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우리가 뭘 잘 모르면 멈춰서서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잠시 멈춰서서 생각해야 될 그러한 행동들은 없습니까? 가끔 우리는 다수를 따라가는 실수를 할 때가 있어요. 이 다수를 따라가는 것이 닭짓과 같은 그런 어리석은 행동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23장 2절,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정당한 증거를 하지 말라. 고린도전서 10장 2절에도 보면 그러나 저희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신 고로 저희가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다. 여러분, 많은 사람을 따라가는 것이 어리석은 일이 될 수 있다고 성경이 말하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권력이 있는 자를 따라가는 것도 닭짓이 될 수 있어요. 열왕기하 21장 5절에 25절에 보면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저가 그 아내 이세벨에게 충동되었음이라 그랬어요. 아합은 아합과 같은 권력이 있는 자를 따라가는 것, 잘 알지 못하고 행동하는 것, 이것이 전부 우리의 어리석은 행동이 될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오늘 예수님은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셨다 그랬어요. 여러분, 겸손이 뭡니까? 겸손은 있는 그대로를 드러내는 거죠. 있는 척 없는 척 하지 않는 게 겸손이라는 거죠. 오늘 본문 19절에 보면 또한 무리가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그것은 종교 지도자들로 예수를 죽이기로 준비하고 있다가 온 세상이 예수를 쫓아가는 분위기에 압도당해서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가 하는 일이 쓸데없다라고 말한 자들이에요. 저는 오늘 아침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보면서 많은 사람이 모였다고 가치 있는 것도 아니고 권력 있는 자가 모여 있다고 힘 있는 것도 아니고 세상에는요, 잘 모르면서 다수와 권력자들의 편에 서서 그것이 인생을 잘 사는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이 적잖아요. 혹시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을 사는 것은 아닌지, 왜 예수님은 승리의 왕으로 오시면서 백마를 타고 오시지 않고 왜 나귀를 타고 오실까? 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우셔야 했을까? 우리가 이러한 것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는 것, 그것이 우리의 어리석은 삶, 닥짓의 삶을 잠시라도 멈추는 그러한 삶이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오늘은 우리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그 장면 속에서 드러나게 어리석은 행동을 했던 사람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들은 똑같은 이러한 반복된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는 그런 하루 되기를 마음으로 다짐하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구주로 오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우리 주님 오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어린 나귀 타고 입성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 많은 사람들이 참으로 그 예수님의 참뜻, 왜 그렇게 하시는지를 몰라보고 그들 각자 자신들의 어리석은 행동들을 나타내 보입니다. 하나님, 그러나 일주일 뒤에 이들은 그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라고 외쳤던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와 같은 어리석은 행동, 그러한 삶이 반복되지 않는 거룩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평안한 날 되십시오.